지금 요 아이가 언니 그냥 걸치는 용으로 입으시는데 얘도 이렇게 가오리 핏이야. 가오리. 약간 느낌이 언니 이렇게 소매 끝에 이렇게 시보리 돼 있고 굉장히 굵은 짜임으로 돼 있어요. 굵은 짜임으로 돼 있으면서 언니 요거가 언니 얘 굉장히 언니들 톡톡하고 입은 게 훨씬 더 예쁠 것 같은데. 언니 요렇게 지금 소매는 언니 요렇게 지금 소매 밴딩도 있어요. 이렇게 소매 밴딩. 소매 밴딩 돼 있고 이렇게 가오리 핏으로 그냥 걸치기 너무 좋다. 굵은 짜임으로 돼 있고 요 아이 77 언니까지 언니 7반 언니까지 무조건 다 맞아. 이거는 언니 그냥 all free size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언니 요 아이도 지금 1.3으로 갈게요. 1.3 430번 갈게요. 430번 1.3 가격 13,000원 갈게요. 언니 굉장히 굵은 짜임으로 돼 있어가지고 언니들 걸치기 너무 좋지. 그 다음에 언니 얘가 지금 기장감이 언니 Y존 그 다음에 힙 커버 다 돼. 힙도 커버되는 기장감이야. 지금 요거 언니들 번호 430번 가고요. 칼라가 제가 입은 아이보리 있고요. 그 다음에 언니 요거는 지금 머스타드. 요거 머스타드 칼라. 사이즈 프리 사이즈. 이렇게 굵은 짜임들이 언니 요거 지금 입은 따뜻하네. 언니 보라. 그 다음에 언니 요거 그레이. 그레이 칼라. 언니 요렇게 있어. 그레이 칼라. 숄처럼 그냥 걸치는 아이예요. 숄처럼 걸치는 아이. 총 4칼라 있고요. 그레이, 보라, 그 다음에 머스타드, 아이보리 요렇게 있고 1.3. 1.3으로 갔어요. 13,000원. 그냥 언니 진짜 실값만 받을게요. 언니 요런 거 진짜 외출할 때 잠깐 잠깐 외출할 때 언니 요런 거 하나만 딱 걸치잖아. 안에다가 아무리 두꺼운 거 입고 그 다음에 얇은 거 입었어도 언니 요런 아이들은요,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소매도 언니 이렇게 밴딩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치, 가오리 핏으로 그냥 완전히 그냥 걸치기 너무 좋은 아이. 지금 요 아이 하실 분 말씀하세요. 430번에 어디 칼라 적어주시면 돼요. 내 사랑 초코 언니 저 뭐 한 거 보니까 머스타드 맞죠? <laughs> 저 머스타드 맞죠? 머스타드 칼라 요거? 언니 블랙에도 너무 찰떡이지? 되게 예쁘죠 칼라. 얘가 머스타드 칼라인데 <laughs> 맞아요. 내 사랑 초코 언니, 언니 요거 번호 캡처하시고 지금 카톡 채널로 들어와 주세요. 내 사랑 초코 언니 지금 요 아이 1.3.